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알고파 티비의 김성기입니다. 예, 오늘은 수에즈 운하의 건설이 예, 세계와 우리나라에 미친 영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에즈 운하가 우리나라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가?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시면은 예, 수에즈 운하가 우리나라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래 홍해와 지중해를 연결하는 육상의 거리는 중간에 호수가 있는데 이런 부분 제외하면은 약 백육십 킬로미터에서 호수까지 포함하면은 약 한 백구십 킬로미터까지 달하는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고대 이집트 시대에도 이러한 홍해의 물길을 어떻게 하면 잘 활용할 수 있을까? 아, 그래서 운하 구상들을 많이 했습니다. 비씨 육백 년경 이집트 이십육 왕조 시절에 네코 이 세는 나일강 삼각주와 시나이 반도와 이집트 사이에 중간에 있는 그레이트 비터 호수라는 곳까지 연결하는 운하를 구상을 했습니다. 이 운하는 나일강과 이 그레이트 비터 호수까지 연결해서 농산물의 물류를 담당하는 그런 운하를 건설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처럼 본격적인 수에즈 운하와 같은 그런 구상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 공사를 하는 중간에 여러 예언자들이 이 공사를 하게 되면은 페르시아나 주변 강대국들의 침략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러한 예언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네코 이 세는 결국 건설 작업을 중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백 년이 지난 후에 페르시아의 다리우스 일 세가 이집트를 점령하고 드디어 나머지 부분을 그레이트 비터 호수까지 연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보다는 짧지만은 나일강의 농산물 등 물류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운하를 갖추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상류에서 홍수가 나서 하류까지 범람하고 그럴 경우에는 매몰이 잘 되었습니다. 그래서 로마 시대까지 잘 활용이 됐습니다만은 중간중간에 보수 작업을 많이 했습니다. 또한 이것이 이슬람이 일어난 에이디 칠 세기까지 잘 활용되다가 이슬람 국가 내분 사태 때문에 중간에 폐쇄시키게 되었습니다. 중세기에 들어오면서 베니스의 상인들은 본격적으로 수에즈 운하를 구상하게 됩니다. 그러나 거기에 따르는 자금과 기술력을 확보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당시 실크로드와 연계되는 베니스의 상인들의 뜻은 이루지 못하게 됩니다. 다시 십팔 세기 말, 특별히 나폴레옹이 프랑스에 집권했을 때 프랑스는 아시아 지역의 진출을 보다 더 적극적으로 하기 위해서 수에즈 운하를 검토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계산착오로 그리고 지중해와 홍해 사이에 수심 차이가 십 미터 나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어렵다는 판단하에 결국은 사업을 중단하게 됩니다. 다만 아, 이집트를 침공을 해서 그렇게 해서 인도로 갈 수 있는 교두보를 확보하고 그래서 영국의 세력을 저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천칠백구십팔 년에 나폴레옹의 해군과 육군 병력이 이집트에 쳐들어가서 결국 이집트의 육지부를 상당 부분 점령하게 됩니다. 이때 영국의 넬슨 제독은 나폴레옹의 해군을 뒤쫓아가서 결국 이집트의 아부키르만에서 프랑스 해군을 괴멸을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나폴레옹은 이집트를 점령하려는 계획을 중간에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와 같이 수에즈 운하를 건설하려는 노력은 논의가 됐습니다만은 제대로 진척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것이 천팔백오십 년대 들어 프랑스의 이집트 외교관 페르디낭 마리 드 레셉스가 자신이 잘 아는 이집트의 총독 무하마드 사이드 파샤에게 접근해서 이집트를 큰 나라로 세울 수 있는 큰 프로젝트가 있다고 꾀어서 드디어 이 일을 성사를 시킵니다. 그래서 이집트를 다스리던 오스만 터키 제국에서도 이 사업을 총독에게 허락하고 위임을 합니다. 그래서 파샤 총독은 이 사업을 레셉스와 함께 계획을 수립하고 이억 프랑의 자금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 측의 자금은 이십만 칠천 주 정도의 주식을 팔아서 순조롭게 됐습니다만은 이집트 지분과 기타 지분으로 팔려는 주식들이 잘 안 팔리자 이집트 총독 파샤는 이 자금을 전체를 인수를 합니다. 그래서 프랑스와 이집트가 거의 반반씩 나누어서 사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 사업에 대해서 당연히 과거에 프랑스에 대해서 나쁜 감정을 가졌던 영국은 지속적으로 반대를 하게 됩니다. 영국의 식민지 인도에 상당한 위협을 가할 수 있는 이러한 프랑스의 사업에 대해서 당연히 찬성할 리가 없겠죠. 그래서 천팔백오십구 년부터 공사를 시작해서 십여 년 만인 천팔백육십구 년에 드디어 이 운하는 건설을 끝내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전체 백육십이 점 오 킬로미터의 구간을 완공을 했습니다. 수심은 십 미터에서 약 이십 미터 정도로 선박이 최대 십오만 톤까지 운항할 수 있도록 이렇게 건설을 마치게 됩니다. 그래서 하루에 백육 척씩 연간 삼만 척 이상의 배들이 왕래할 수 있도록 운하의 시설을 갖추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전 세계 해상 물동량의 칠 점 오 퍼센트는 이 수에즈 운하를 지나가고 연간 삼만 척 이상의 배들이 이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런던에서 싱가포르까지 원래 이만 사천오백 킬로미터였는데 이것이 만 오천 킬로미터로 약 구천오백 킬로미터 단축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런던에서 어, 인도까지도 약 만여 킬로미터 가까이 단축이 되어서 어, 기존의 남아프리카의 희망봉을 돌아서 어, 아시아 쪽으로 오던 유럽의 배들이 이 수에즈 운하가 완공됨으로 말미암아 어, 인도와 동남아, 중국, 일본 쪽으로 어, 왕래하는데 대단한 편리성을 갖게 되었습니다. 예, 나중에 예, 영국이 수에즈 운하를 통해서 호주와 뉴질랜드 식민지 개척을 하는데도 예, 엄청난 도움을 받게 됩니다. 예, 그런데 천팔백칠십오 년에 이집트의 지방정부가 이러한 과대한 사업을 하다 보니 재정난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거의 절반에 가까운 지분을 다른 기관이나 업체에 양도하려고 업체를 물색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프랑스에 이것을 인수할 것을 요청을 했지만 프랑스가 당시 전쟁 중이라서 인수금액 오십억 달러에 달하는 금액을 댈 수가 없어서 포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소식을 영국의 수상 디즈레일리가 마침 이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디즈레일리는 당시 유럽의 최대의 은행가인 유대인 로스차일드가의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로스차일드 가문에서는 무엇을 담보로 해서 이것을 빌려가느냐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아는 것처럼 디즈레일리 수상은 영국을 담보로 해서 돈을 빌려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당시에 영국은 세계의 오분의 이 정도를 식민지로 갖는 전 세계에서 가장 넓은 영역을 통치하는 빅토리아 시대의 최전성기를 누리던 때였습니다. 그래서 로스차일드 가문에서는 이 돈을 대여를 해주고 결국 영국이 운하의 절반의 지분을 얻게 됩니다. 곧이어 영국은 이집트를 오스만 터키로부터 분리시켜 자국이 통치하는 통치령으로 갖게 됩니다. 따라서 영국의 군대가 여기에 주둔하게 되고 실질적으로 운하 주변에 영국군이 주둔하는, 그리고 영국 해군이 주둔하는 그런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에, 당시에 에, 지금처럼 에, 이러한 국제 운하가 에, 어느 나라든 국적에 상관없이 통항할 수 있는 그런 시대는 아니었습니다. 아, 그래서 얼마든지 에, 관리 운영권을 가지고 있는 에, 영국이나 프랑스가 다른 나라의 이용을 간섭할 수 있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마침 천구백이 년에 동북아시아에서 여러 가지 러시아의 남하 문제로 외교적인 문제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영국은 러시아의 남하를 저지하기 위해서 일본과 영일동맹을 맺게 됩니다. 즉, 영국은 기존의 아편전쟁을 통해서 청국에 깊숙하게 내정 관여를 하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따라서 영국은 청국에서의 자신들의 내정 간섭을 일본이 인정해 줄 것을 요구하고, 또한 일본은 러시아를 막기 위해서 조선반도에서 일본의 우선권을 영국이 인정해 주는 조건으로 제일 차 영일동맹을 맺게 됩니다. 그래서 아시아에서는 최초로 유럽의 국가와 동맹협약을 맺는 것이 천구백이 년에 제일 차 영일동맹이었습니다. 그 이 년 후에 천구백사 년에 여러 가지 한반도의 사건이 얽히면서 일본은 러시아에게 전쟁을 선포하고 인천항과 러시아 함대가 있는 여순항에서 기습 공격을 가하면서 러시아에 선전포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본 육군이 이러한 해전에 이어서 한반도 내륙을 통과해서 만주까지 진, 진격해서 봉천이라든지 이런 지역들에서 러시아군과 맞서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러일전쟁이 시작되면서 러시아는 천구백사 년 팔월 말에 상트페테르부르크에 있는 해군 기지에서 북해 함대를 발진을 시켜서 블라디보스톡 쪽으로 이동을 시키게 됩니다. 근데 마침 이 함대가 실제로 수에즈 운하를 거쳐서 가게 되면은 이, 삼 개월 내에 한반도 주변 해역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만은 영국이 일본과 동맹이기 때문에 자신들이 지나가는 정보라든지 이런 것을 줄 수가 있고, 또 영국의 해군 함대들이 수에즈 운하에 있었기 때문에 나포될 수도 있는 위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 함대는 결국 희망봉을 돌아서 가는 원거리 항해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 함대가 중간에 석탄 보급을 받고 하면서 오다 보니 결국 천구백오 년 오월 이십칠일경에 스시마 앞바다에 도달하게 됩니다.
거의 팔 개월에 걸쳐서 긴 항해를 거쳐서 오다 보니 해군 병사들의 상당 부분이 이미 큰 질병에 걸려 있었고 상당 부분 전투력과 전투 의지를 상실한 상태였습니다. 실제로 동아시아 전투에서 러시아 군대는 일본군의 상당 부분 어, 패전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이러한 소식들을 받은 러시아 어, 해군 수병들의 사기는 어, 엄청나게 떨어져 있었던 것이죠. 어쨌든 일본의 도고 장군이 스시마 섬 뒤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러시아 함대를 급습을 해서 어, 총 함대 삼십팔 척 중에서 열아홉 척을 침몰시키고 수병 육천 명 정도를 죽이거나 포로로 잡아서 결국 커다란 승전을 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이 해전으로 말미암아 결국, 어, 일본과 러시아는 화해를 하고, 어, 포츠담 회담을 통해서 결국, 어, 마무리를 짓게 됩니다. 아, 그래서, 어, 승전한 일본은 러시아로부터, 어, 조선의 에, 지배권을 인정받게 됩니다. 그래서 천구백오 년부터, 어, 조선은 외교권을 상실하게 됩니다. 일본의 입지는 더욱 올라가서 천구백오 년에 제이 차 영일동맹을 다시 맺게 됩니다. 그리고 미국과는, 미국은 필리핀에서, 그리고 일본은 한반도에서 상호 지배권을 인정하는, 어, 미일 간의 카스라 테프트 조약도 맺게 됩니다. 따라서 풍전등화 같던 조선의 운명은, 어, 이러한 러일전쟁의 마무리와 각국의 조선반도에 대한 일본의 지배권을 승인함으로 말미암아 결국 오 년 후에 에, 조선은 운명을 당하고, 어, 일본의 식민지가 되게 됩니다. 따라서 수에즈 운하로 말미암아, 어, 일본 해군이 압도적으로 승리를 얻을 수 있게 되었고, 어, 러시아는 여기에서 큰 패배를 당하게 됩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고 수에즈 운하를 잘 통과할 수 있었다고 하면은 이러한 전쟁의 결과도 달라졌을 것이고 우리 한반도의 운명은, 어, 엄청나게 다르게 변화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 그래서, 어, 먼 거리에서 일어나는, 아, 이러한 새로운 인프라가 우리나라 한반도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었다는 것을 볼 때 역사의 아이러니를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최근에 일본은, 어, 이집트에 해외 개발 자금, 즉 우리로 말하면은 개발도상국 원조죠. 이를 통해서 수에즈 Canal Bridge, 즉 수에즈 운하 대교를 건설하게 됩니다.
도로까지 포함해서 총 구 킬로미터에 달하는 다리로서 실제 이름은 이집트 일본 우정의 다리라고 이렇게 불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쪽 지역으로 크루즈를 하시는 분들이 그 다리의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크루즈 여행을 즐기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본은 아직도 이 수에즈 운하에 대해서 상당히 호감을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원조가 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고대 이집트 사람들은 나일강 하류의 농업 물류를 위해서 운하를 많이 만들어서 활용을 했습니다. 그러나 본격적인 수에즈 운하는 천팔백오십 년대 들어서 프랑스 사람 레셉스가 이집트 지방정부와 협력을 해서 결국 십 년 만에 완공을 하게 되고, 이 이집트 운하가 완공됨으로 말미암아 유럽 사람들의 아시아 지역 접근성이 좋아져서 식민지 지배권은 더욱더 공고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천구백이 년에 영일동맹으로 말미암아 영국이 러시아를 견제하고 결국은 러일전쟁에서 일본이 이길 수 있도록 도와줌으로써 결국 일본의 조선반도 지배가 시작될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놓았습니다. 예, 그래서 수에즈 운하는 건설 후에 전 세계 물류의 역사를 바꾸고 전쟁의 결말도 바꾸는 그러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수에즈 운하의 건설 효과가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영향을 미쳤다는 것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앞으로 이런 것들에 대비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을 수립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알고파 티비의 김성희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